안녕하세요. 자, 이번 airdrop은 어, Bumbum 토큰 이십만 개 airdrop입니다. 자, Bumbum 토큰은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웹 솔루션이다. Bumbum 네트워크는 분산된 기술을 기반으로 구축된 분산형 인터넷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자, tokenomics 잠깐 보면 팀 개발의 십 퍼센트, 마케팅의 오 퍼센트, airdrop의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유동성의 삼십 퍼센트를 할당하고요. 사전 판매에 오십 퍼센트 할당한다고 합니다. 자, 디앱 방식이고 claim 시 영 점 영영이 비엔비를 소모하고요. 자, 이십만 개의 토큰을 지급해 줍니다. 영 점 영일 비엔비로 presale 참여하면 천만 개를 줍니다. 배수관계는 어, 영 점 영일 비엔비가 확실히 유리합니다. 영 점 영영이에서 곱하기 오를 하면 오 배수 하면 영 점 영일 비엔비인데 토큰은 오십 배수를 줍니다. 자, 로드맵 잠깐 보면 로드맵이 그 웹사이트 글자가 복사가 안 돼서 그냥 스샷으로 찍었습니다. 일 단계 보면 어, 컨셉 프로젝트, 어, brain, 어, 브레인스토밍 및 팀 빌딩, 팀을 이제 만든다는 거죠. 솔루션 설문조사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개발이 시작한다고 합니다. 했, 이건 지난 겁니다. 초록색, 어, 이 파란색은. 그 다음에 phase 이에서 웹사이트 및 소셜미디어 출시했고 사전 판매 개시했고 현상금 및 마케팅이라고 되어 있고요. 삼 단계 여기서부터 아직 미진행 상황이죠. 붉은색이. 자, 다음 단계에서 PancakeSwap에 등록할 거고 CoinGecko, 어, 그 다음에 CoinMarketCap, 그 다음에 이게 어딘가 디앱이죠. 디앱, 아, 디앱레이더인가요? 디앱레이더. 그 다음에 BSC 스캔 등의 상장 신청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백서가 release 될 거고 스매, 스마트 계약 감사 받을 거고 비엔에스 swap 금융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전 판매 진행하고 뭐 이런 내용이 phase 삼에 있는데 이게 다음 단계입니다. 이게 근데 날짜는 그러니까 월은 안 나와 있어서 이게 몇 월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가 이 단계 여기까지 완료됐다는 얘기고 다음 단계가 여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 단계에서 이제 뭐 비엔에스 풀, 이거는 단순히 토큰을 스케, staking하여 획득하는 거고 높은 연이율, 낮은 위험도를 갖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엔에스 어, 믹싱, 비엔에스 staking하여 토큰 비엔비, 비에스, 비유에스디 획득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아이비오 출시한다고 하고요. 복권 출시한다고 마, 엔에프티 marketplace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Phase 오는 phase 사하고 이렇게 겹치는 것 같습니다. 아이비오 복권 출시, 그 다음에 엔에프티 marketplace 출시, 이와 같은 로드맵을 가지고 있고요.
어, 참여 링크하고 contract 주소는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바로 진행을, 그러니까 시연을 해드릴게요. 자, 얘 링크 복사해서 디앱으로 가시면 되고요. 자, 링크를 복사하신 다음에 디앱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미 사실 여부를 좀 확인하리라고 기본 클레임도 받았고, 어, 영 점 영일, 어, 비, 그, presale도 참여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방식만 잠깐 보여드릴게요. 사이트 여셔서 우측 상단에 이더리움 로고 눌러서 스마트 체인으로 바꿔주시고요. 거기 buy token 눌러주시면 아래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려갈 거고요. 조금 더 내리시면, 자, 이 claim, claim token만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번 눌러야 되더라고요. 영 점 영영이 비엔비 소모되고요. 자, buy token은 자, 여기 영 점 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를 영 점 영일로 바꿔서 영 점 영일이라고 바꿔놓고 buy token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영 점 영일 소모되는 거 이렇게 보이십니다. 밑에 승인 누르시면, 어, 완료가 되고요. 어, 저는 지금 방금 전에 사실 두 개 다, 두 가지 다 해봤거든요. 개수 확인하려고. 배수 관계가 굉장히 좋아서 확실한지 확인하려고, 자, 이십만 개 airdrop도 받아봤고 영 점 영일 비엔비 초과해서 천만 개도 받아봤습니다. 확실히 이십만 개, 천만 개 받고요. <clears throat> 뭐 어찌됐든 배수 관계는 굉장히 유리해 보입니다. 그래서, 어, 기본 클레임이 영 점 영이 비엔비고요. 이십만 개 주고 영 점 영일 비엔비로 presale 참여하면 천만 개를 줍니다. 뭐 그래도 어쨌든 그 얘는 뭐 비엔비가 소모되는 유료 airdrop이니까 여러분, 어, 참여 결정 여부는 신중하게, 어, 판단하셔서 참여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